저기 하나 둥둥 떠있다.
Watch out!
놓쳤다. AK 팔아요. 놓쳐버렸어. 여기 사람 있다.
Watch out!
발소리 나요, 여기. 여기.
Watch out!
올라간다, 올라간다. 튄다, 튄다. 있어, 있어. 두 명 있어, 두 명. 도망갔다, 도망갔다. 여기로 도망갔다.
Marked a location. Watch out!
짜식이! 하나 또 있을 건데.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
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
여기 건물에도 하나 있는데? 아닌가?
Marked a location.
갑니다. 어디 있어요? 봤어요? 그 건물이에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둘이나 있는 것 같은데, 둘 명? 두 명 있는데? 와, 나 총알 갈고 있는데, 와. 하나 여기 맞은편에 기절.
Watch out!
살리고 있다.
깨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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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왔다, 왔다, 왔다. 과연? 여기 위에. Nice. 또 밖에 또 있다. 와. 야, 밖에 또 있어. 와, 완전 여기로 오는데, 막 달려오는데? 여기 살리러 오는데? 연막 뿌리고 일단. 여기 살리고 있는데, 여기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? <laughs> 여기 바로 살리고 있는데요?
Marked a location.
Nice. <laughs> 와. 확컷 안 쳐서 다행이다. 죽을 뻔했어요. 고마워요. 무리하게 제가 달려들었네요. 여기 사람 막 오겠다, 이제. 우리가 막 소리 내가지고. 저기 차로 간다, 보급. 차 갔다.
Marked a location.
두 대 간다. 핫하다, 핫해. 보급 먹지 말고 그냥 쏘기만 하자, 쏘기만. 두 대 갔어, 두 대. 차 온다, 차 온다. 여기 왔다. 30방향으로 왔다. 쭉 간다. 같은 편인 것 같은데? 차 내렸다, 여기.
Marked a location.
쟤는 냅두고 저기 차 내린 애들 죽이러 가자. 쟤는 쫄아서 오지도 않네.
Watch out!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Marked a location.
Nice.
Marked a location.
가만히 서 있는데 그냥?
우리 자기장 바뀐대요.
신혼부부님 어서오세요.
들어와, 들어와, 안으로 들어와. 여기 있다.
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
Nice. 하나 남았었네. 오. 게이득! 잘한다.